안녕하세요. 국내 최초 구글 innovator 제이씨 파크랜드의 박정철 교수입니다. 저를 사랑해 주시는 분들이 어, 정성을 모아서 이렇게 선물을 해주셨는데요. 이게 또 너무 신기해가지고 제가 리뷰를 안 할 수가 없어요. 저도 이제 early adopter로서 상당히 새로운 제품들 많이 찾아보는 편인데, 와, 이거 처음 봤습니다. HoverPen. 아마 다들 기억하시죠? 그 Back to the Future에서 이렇게 막 타고 다니는, 공중을 떠다니는 그 hoverboard. 그 hover의 그 hover인 것 같아요. 회사는 샨포 케이티 솔루션. 이게 이제 국산, 국내 케이티텔레콤은 아니고요. 네, 요거는 이제 대만 제품이 되겠습니다. 자, 펜이 그려져 있는 걸 보니까 뭔가 연필 관련된 것 같은데 뭔지 궁금하시죠? 한번 박스 열어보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슬라이딩식으로 박스를 열면요. 안에 무언가 금속 같은 게 들어있어요. 어, 그리고 오른쪽은 아마 이제 설명서인 것 같고, 볼펜, 그 다음에 심인 것 같습니다. 그쵸? 예, 자, 한번 열어서 꺼내볼게요. 어? 오, 무거워. 이야, 묵직합니다. 오, 묵직해요. 이게 뭘까요? 자, 네, 상당히 무겁고 바닥에 자석 같은데 이 바닥에 쫙 붙는 느낌이 드네요. 실리콘 내지는 고무인 것 같은데 튜토리얼 카드라고 써 있고요. 어, 별다른 뭐 설명은 없습니다. 아마 이게 요대로 넣으세요 라는 뜻인 것 같고요. 일단은 꽂아두죠. 설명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다행히 설명서가 한글로 되어 있네요. 공식 홈페이지 큐알코드 나와 있고요. 한번 보시죠. 네. 어, 베이스. 네, 요거는 이제 아연 합금 도금이라고 하고요. 펜 body는 알루미늄 그리고 티타늄이 섞여 있습니다. 리필 심은 놀랍게도 스위스제네요. 자, 보호 필름을 제거하고 가이드를 장착하고요. 아, 익숙해지면 요거 이제 빼라는, 네, 빼라는 뜻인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꽂아놓고, 저는 초보니까. 그 다음에 펜을 수직으로 올려놓고 가볍게 회전, 그 다음에 펜 뚜껑을 거치대에 붙여놓을 수도 있고요. 펜이 이제 다 끝나면은 뒤를 돌려서 교환하면 된다고 하고, 수직으로 잘 세우면 된다고 해요. 어, 제 옛날 영상 보신 분들 중에는 그 스피커, 스피커 중에 죽음의 별, 다스베이더 죽음의 별 스피커 아마 기억나실 거예요. 그거랑 비슷한 기능이 아닐까 살짝 생각이 좀 듭니다. 자, 한번 펜을 꺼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의 주인공 사실 펜이죠. 네. 요즘 이제 디지털 세대이기 때문에 이런 펜 쓰는 일이 참 많이 줄어들었는데, 여전히 저는 아직도 아날로그 감성이라서 펜 쓰는 걸 참 좋아합니다.
자, 보시면은 어, 어이쿠, 요 펜과 펜 뚜껑도 어, 자석입니다. 착착 착착 달라붙네요. 네, 느낌 아주 좋습니다. 뒤에는 아마 펜 교체하는 부분이 나오겠죠? 맞습니다. 아까 저기 있었던 그 펜, 네, 교체하는 푸시인가요? 아, 돌리는 게 아니라 그냥, 네, 돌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, 네, 꽂는 형태였었네요. 자, 그럼 이제 드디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두두둥. 자, 펜을 가운데에다가, 오! <laughs> 오, 자석 때문에 끌려가요. 오! 어, 어, 어. 어, 이거 어려운데요? 힘을 상당히 주지 않고서는, 아, 그냥 한 번에 확 꽂아볼까요? 네, 그래요. 한 번에 확 꽂아보죠. 아차! 오! 됐습니다. 한 번에, 한 번에 힘차게 꽂으니까 그냥 바로 되네요. 이렇게. 그렇군요. 이거를 제가 천천히 넣으려고 했더니 막 이렇게 끌려가는데, 요 서로 자성의 딱 정중앙인가 봐요. 거기다 놓고 두면은 이렇게 됩니다. 자, 설명서에서 보면은 약간 회전이 된다고 했죠? 네, 회전. 오, 돌아가요. 보이시나요? 돌아가는 거 보이시나요? 아, 여기 뭔가 선 같은 게 있었으면은 되게 잘 보였을 것 같은데. 이앗! 오, 잘 돌아갑니다. 와, 신기합니다. 이 정도 되면 이제 가이드 필요 없죠. 짜잔. 자, 이제 저는 전문가가 됐습니다. 보시죠? 빼고, 뚜껑 열어서 글씨 쓰고, 뚜껑 착착 닫고, 그 다음에 짠. 음, HoverPen. 네, HoverPen. 대만의 금속 장인들이 만든 샴포사의 호버펜이었습니다. 아주 책상에다 놓고서는 아주 아주 오래오래 잘 쓸 것 같아요. 정말 신기하고요. 어, 또 이렇게 정성스럽게 준비해 주신 분들에게 또 깊이 감사드리고 더욱더 열심히 하는, 네, 제이씨 파크랜드 박정철 교수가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